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 등에 대한 세액공제, 그 다음에 매입세액공제. 파는 사람과 사오는 사람의 얘기네요. 저희 취지를 먼저 이제 봅시다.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 용역을 공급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시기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을 발급하면, 지금 세금계산서 줘야 되는데 그거 줘야 되는 사람이 안 하고 그냥 신용카드를, 신용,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끊어주면, 또는 뭐 대통령이 정하는 전자적 결제수단으로 대금을 결제받으면, 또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면 그 발급 금액, 결제 금액의 일정한 퍼센트를 납부세액에서 빼주겠다. 이렇게 돼 있죠. 이 율도 뭐 매년 바뀔 수 있겠는데요. 이 취지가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 빼줄까? 신용카드를 팔았는데. 이제 대표적인 게 이런 사람이에요. 음식업자 봅시다. 음식점을 하고 있어요. 나야. 그래서 여러분 이제 뭐 안 좋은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음식점에 가서 식사를 하면 나 같은 이제 뭐 사업자, 사업자를 봅시다. 사업하는 사람이 음식점에 가서 뭘 먹고 돈을 받, 이제 줬겠죠. 돈 주고 영수증을 달라고 하면, 이론을 배우셨죠. 세금계산서 달라고 하면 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 사람 세금계산서 왜 달라고 하겠어요? 매입세액을 돌려받아야 되니까. 근데 이 음식점한테 가서 종업원도 부족한데 계속 세금계산서 달라 그러면 피곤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로 결제하면 되냐면 카드로 결제하면 돼요. 카드로 예를 들어서 설렁, 설렁탕집이라고 보고, 설렁탕집에서 카드로 만 원을 결제하면 이 만 원 속에 부가세가 들어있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가 지금 발급 금액이라고 한 거예요. 발급 금액의 일정한 퍼센트를 매입세액으로 이제 이 사람 지금 얘기하는 거죠. 매출세액에서 빼주겠다. 지금 세금을 줄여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이제 요 사람의 입장은 바로 뒤에서 보일 텐데, 그 얘가 왜 어, 만 원짜리를 설렁탕을 팔고 얘가 신용카드로 결제했다고 해서 이거를 매출세액에서 이렇게 빼줄까? 응? 얘한테 좋은 일이죠. 이런 얘기예요. 얘가 이뻐서가 아니라 종전에 이런 음식점을 보면 무슨 현상이 있었냐면, 아주 오래전에는요, 어디 식당에 가서 설렁탕 한 그릇 먹고 어, 다 돈을 뭐로 결제하겠어요? 현찰로 결제하지. 예? 김치찌개집 먹었는데 오천 원짜리를 카드로 쓰는 사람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요, 매출이 주로 다 현금이야. 그러니까 부가세 신고할 때 자기가 만 원어치 팔았으면 요 속에 부가세가 들어있잖아. 구공구일 구공구. 요거를 내야 된단 말이죠. 근데 현금으로 주로 받고 있기 때문에 나라가 이것을 신고를 안 하면 알아낼 방법이 없어요. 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안 내고 싶겠지 당연히. 그래서 이제 나라가 뭘 동원하냐면, 자, 이 사업자들 너희들 봐라. 너희들 말이지. 이런 데 가서 뭔가를 먹고 회사의 비용으로 처리하려면 반드시 뭘 받아와야 되냐면 세금계산서 또는 계산서 또는 신용카드 이런 거로 결제를 받아와야 돼. 그래야 비용으로 인정을 받아요. 그리고 그렇지 않는다면 너 같은 애들은 사업자지 가산세를 물리겠다. 가산세가 이 퍼센트입니다. 자, 근데 이 금액의 기준이 건당 삼만 원 초과야. 이런 거는 괜찮다는 얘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삼만 원 이상 되는 걸 갖고 먹었는데 비용 처리하고 싶어? 근데 비용은 돼. 그런데 가산세를 물어야 돼. 그러니까 반드시 얘, 얘를 지금 잡아야 되겠는데 얘를 잡을 수 있는 수단은 얘한테 가서 뭘 먹는 이런 사업자를 통제를 시켜야 얘가 반드시 카드 쓸 거 아니야. 카드는 국세청에 다 통보가 되니까 잡혀요. 그러면 이제 어, 저런 제도를 도입했기 때문에 카드의 매출이 잡힌다는 얘기야. 이제 여기는 여기는 못, 못 빼먹는, 못 빼먹는 거죠. 그래서 얘한테 가산세라는 제재를 가해서 여기 가서 이런 데 가서 주로 현금으로 매출을 잡고 있는 업종에 가서는 반드시 신용카드 결제해와라. 안 그러면 삼만 원 초과인데 신용카드로 결제 안 하면 가산세를 물리겠다. 근데 만약에 네가 이게 접대를 했니? 접대비면 이거는 건당 일만 원 초과예요. 일만 원이 초과된 접대비는요, 성격이 약간 틀려요. 지금 여기하고 좀 상관이 없는 얘기지만. 자, 얘는 그냥 우리 회사에 복리후생비를 지출했는데 사만 원짜리야. 비용은 인정받아요. 그런데 아무런 영수증 안 갖고 왔다고? 그럼 가산세 이 퍼센트 물어. 접대비야. 오만 원 접대했어요. 아무런 증빙이 없어? 그러면 접대비라는 비용으로 인정을 못 받아요. 세법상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산세는 물리잖아. 이게 더 가중된 거예요. 더 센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얘한테 가서 반드시 세금 계산서나 뭐 신용카드로 결제하게 만들어서 얘의 과세 표준을 양성화시키겠다는 거야. 그래서 부가세 다 걷어내겠다는 얘기죠. 부가세를 안 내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내가 현금으로 팔아가지고 나라가 모를 것 같으면 신고 안 하면 되죠. 부가세도 안 내도 좋지만 자기의 매출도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효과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나라 입장에서는 자, 얘가 카드로 결제하면 매출 잡히죠. 매출 잡히고 부가세도 같이 다 내게 돼. 자, 그러면 이제 비사업자인 나 같은 개인 사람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사람들도 식당을 다 다닐 텐데 비사업자가 여기 가서 만 원짜리를 밥을 먹고 창피하니까 그냥 만 원 현금 주고 그냥 가면 되지. 근데 얘가 이렇게 하면 신고 안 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가산세를 물릴 수는 없잖아. 국민들한테. 너 이 사람 중에서 혹시 근로자냐? 네가? 자, 근로자면 너 저기 저런 데 가서 열심히 신용카드 결제하면 나중에 연말정산할 때 세금을 좀 줄여줄게. 이게 이제 신용카드 소득공제라는 제도를 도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근로자들이 어 그런데요. 나라가 대대적으로 홍보하니까 이런 데 가면 이제 만 원짜리면 다 카드 그어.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얘는 가산세 물리니까 자꾸 카드 긁으려고 하지. 얘는 뭐 신용카드 공제 받는다니까 카드를 긁으려 하지. 그럼 이게 갑자기 왕창 커지는 거야, 이제. 그동안에 많이 빼먹었던 것을. 그럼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조세 저항이 생기잖아. 안 그래요? 그동안 잘 빼먹고 적당히 신고했는데 갑자기 카드가 밀려오니까 미치겠다는 얘기죠, 이제. 그래서 그 조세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일정한 금액. 그것도 법인은 아니고 좀 영세한 사람들의 조세 부담이 갑자기 늘어나는 그 갭이 생겨서 조세 저항이 생길 것 같으니까 일정한 금액을 공제해주는 제도인 거예요. 파는 사람 입장에서. 이것도 언젠가는 점점 없어지겠죠. 적응됐잖아요, 이제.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막 이제 현금 영수증까지 나오는 거야. 만 원짜리는 괜찮은데 오천 원짜리는 또 신용카드 끊기가 너무 창피하네요. 그러시면 그 현금 줘. 그리고 현금 영수증 달라고요. 그럼 또 현금 영수증 다 잡혀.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완전히 이제 매출이 전, 종전의 현금에서 카드하고 현금 영수증으로 다 잡히기 때문에 그 전에 비해서 부가세를 엄청나게 많은 부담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원래 부가세는 자기 게 아니야. 근데 이제 파는 사람 입장에서 이게 내 돈처럼 보이는 거지. 이해되셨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해주는 제도다. 일정한 율을. 되는 사람은 시험하고는 이제 금액만 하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요. 얼마짜리냐, 요. 발급 금액이야. 즉 쉽게 말하면 공급 가액이 아니라 공급 대가에 대해서 해주는 거예요. 발급 금액 또는 결제 금액. 자, 일 번. 자, 되는 사람 볼게요. 법인 일반 과세자. 일반 과세자 중에서 아래 사업을 하는 사람. 이 사업을 다 외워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쉽게 말하면 소매점, 지금 말했던 음식점, 뭐 숙박시설, 뭐 목욕탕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이 번, 삼 번 다 무시하셔도 돼요. 그리고 간이과세자. 근데 일반 과세자 중에서 법인. 지금 이 제도가 뭐라고 그랬죠? 이 사람의 조세 저항을 지금 달래기 위해서 살짝 하고 있는 제도야. 근데 네가 주식회사라고? 이건 절대 안 되지. 응? 주식회사 안 돼. 그리고 어, 개인 사업자 중에서 법인은 안 되는데 개인 사업자 중에서 말이 개인이지 법인보다 덩치가 더 큰 애도 있어. 이게 그 기준이 직전 연도의 재화용역의 공급가액 합계가, 즉 작년에 매출이 십억을 넘치는 개인이 있다면 너도 안 돼. 그러니까 덩치 큰 십억 넘치는 개인도 이거 못 받아. 네가 조세 저항을 하거나 말거나. 아주 좀 영세한 사람, 응? 조그마한 식당, 십억 안 넘치는 이런 사람들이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간이과세자. 이해되셨죠? 취지. 그래서 여기 지금 파는 사람한테 이 공제해주는 요거는 뭐 그냥 객관식에서 나오는 세율 정도, 간이과세자는 좀 더 높다는 정도만 봐두시면 되겠고, 실기에서는 그 자리에다 그냥 찾아서 다 넣으면 끝이에요. 취지 이해하셨죠? 그것도 언젠가는 없어지겠죠. 적응 다 됐는데 뭘 해주겠냐? 그